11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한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어진 삶을 복되고 평안하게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루 살아갈 수 있는 호흡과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들지라도 기쁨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돌파하게 하여 주셔서 오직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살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시팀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적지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요단에서 사흘간 머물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들을 향해 매우 중요한 몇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첫째, 그 뒤를 따르라. 본문 3절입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누군가의 뒤를 따르는 것은 홀로 앞장서 가는 것보다 훨씬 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긴장감, 책임감이 절반이 되니까요. 그저 앞서가는 사람 뒤만 졸졸 잘 따라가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도 한결 가볍습니다. 더욱 여유도 생겨납니다. 그저 따라만 가면 되니까요. 그런데 생각보다 하나님 뒤를 따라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아니, 어렵습니다. 참 희한합니다. 사람의 경험, 지혜, 능력은 그렇게 의지하고 신뢰하며 잘 따라가는데 정작 모든 지혜와 능력의 근본이신 하나님 뒤를 따르면 우리는 더욱 긴장합니다. 혹 잘못된 길로 갈까봐 그래서 더 불필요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앞장서고 있다. 아무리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셔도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잘 마음에 와닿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앞에 계신 듯 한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때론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여유를 부릴 시간은 더욱 없습니다. 오히려 늘 초조하고 긴장합니다. 늘 걱정하고 근심하며 이렇게 묻지 않습니까? 나 잘 가고 있는 것 맞아? 하나님, 이 길이 정말 맞습니까? 그런데 이때 우리가 자주 범하는 신앙의 오류가 있습니다. 본문 4절의 상반절입니다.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뒤를 따르라 명령하실 때에 지켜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2000규빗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따라가야 할 대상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이죠. 그 언약궤에 바짝 붙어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2000규빗, 약 1km의 거리를 두고 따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000규빗이라는 거리에 대해 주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궤 가까이 가서 거룩함을 침범하지 않게 하기 위한 제의적인 거리, 신앙적인 거리이다. 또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인지하며 따라갈 수 있는 물리적인 거리이다. 두 가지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모두를 오늘날 어떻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을까?
저는 오히려 오늘날 우리가 보고 따라가야 할 언약궤가 무엇일까에 더욱 집중해 봅니다. 잘 아시듯 당시 이스라엘이 보고 따라가야 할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현현, 눈에 보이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언약궤처럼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며 따라갈 수 있는 신앙의 이정표는 무엇일까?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앞서 말씀드린 하나님의 뒤를 따르고 싶지만 우리가 자주 범하는 신앙의 오류, 바로 보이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기 때문은 아닐까요? 하나님 말씀을 단지 눈으로 읽고 손으로 쓰는 것, 그 이상이 필요합니다. 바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뒤를 따를 때에 사실 가장 필요한 것은 신뢰입니다. 더욱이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을 갈 때에 더욱 그렇습니다. 아무리 눈에 보여도 신뢰하지 못하면 그 뒤를 따를 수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뒤를 따를지라도 감정적으로, 경험적으로, 세상적인 기준으로 계속 판단해버리면 우리는 늘 흔들립니다. 넘어집니다. 뒤돌아보고 갈팡질팡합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올곧게 따르기 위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눈에 분명히 보이는 이 말씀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두 번째 명령, 성결하게 하라. 본문 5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성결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시간을 들여 마음과 정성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기이한 일은 인간의 경험과 계산을 뛰어넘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소위 기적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불현듯 찾아오지만 아무 때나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준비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가 바로 기적입니다. 만약 준비되지 않은 채 이 기적을 맛본다면 어떨까요? 그저 순간 순간 스쳐 지나가는 재수 좋은 일에 불과합니다. 너 참 운이 좋구나. 때문에 그 기적이 누구로부터 왔는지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그 기적의 내용에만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금방 그 기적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우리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우리의 삶에 기대해야 합니다. 두렵고 떨리지만, 때론 걱정되고 근심되지만 오늘, 내일, 앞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 어떤 놀라운 기적을 베푸실지 기대하고 기도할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내 경험과 지식과 계산을 뛰어넘는 기이한 일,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명령, 앞서 건너라. 본문 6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앞서 건너라. 이 명령은 명백한 순종을 의미합니다. 지금 눈앞에 요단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저 강을 잘 건널 수 있을까? 이런 지극히 상식적이고 이성적인 판단마저도 전혀 배제하는 명령입니다. 그냥 건너라. 이 명령은 특별히 일반 백성들이 아닌 제사장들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지도자들이죠. 너희들이 백성에 앞서서 먼저 건너라. 하나님은 누구보다 본이 되어야 할 제사장들이 백성들 앞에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 말에 먼저 순종하라 명령을 하십니다. 지도자들이 백성들 앞에서 권위를 세울 수 있는 방법, 리더십을 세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먼저 순종하는 것입니다. 본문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의 리더십은 결코 여호수아 자신 스스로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의 능력과도 무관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셔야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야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야 가능합니다. 물론 내 힘과 능력과 지혜를 통해 일시적으로 스스로의 리더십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오래 지나지 않아 무너집니다. 잡음이 생깁니다. 반대로 조금 부족하고 연약해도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사 반드시 여호수아처럼 세워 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리더십의 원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뒤를 따라갑시다. 내 생각과 감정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마음판에 새기며 하나님 뒤를 올곧게 따라갑시다. 그리고 준비합시다. 하나님의 기적은 준비하는 자들이 누릴 수 있는 또 다른 하나님의 선물이다. 기적을 많이 경험하는 것보다 기적을 베푸신 이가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 베푸신 선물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순종합시다. 무엇보다 지도자들, 특별히 리더십들이 순종해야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지키신다, 인도하신다, 함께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이 세 가지 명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실 때에 반드시 기억하시고 살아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 뒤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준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기적을 베푸실 때에 그 기적의 내용보다 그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선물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지도자, 리더십들이 하나님 앞에 먼저 순종함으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 보호하심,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이 세 가지 명령, 하나님의 뒤를 따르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이 말씀 마음판에 새기며 세상을 향해 걸어가는 모든 주의 권속들 가운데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